관용의 리더십. 안녕하세요. 미르의 행복지마입니다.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암살당해 세상을 떠났을 때 국방부 장관이었던 스탠턴은 링컨을 애도하며 끝까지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정치적 동지이자 든든한 조력자였던 스탠턴, 사실 그와 링컨과의 첫 만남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변호사 시절 두 사람은 특허권 분쟁 소송에서 만났고 이미 유명했던 스탠턴은 학교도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촌스럽게 생긴 변호사 링컨을 공공연히 무시하며 무례한 발언도 서슴치 않았습니다. 이후 링컨과 스탠턴의 라이벌 관계가 시작됐습니다. 계속 대립하였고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는 스탠턴은 더욱 링컨을 비난하며 다녔습니다. 그러던 1896년 링컨이 대통령에 당선되며 스탠턴의 입지는 좁아졌고 정치적 보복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어느 날 백악관에서 스탠턴을 초대하였는데 불안한 마음으로 가득했던 그에게 링컨은 선뜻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을 맡아주시오. 당신은 나를 모욕했지만 그런 것은 이제 상관없소. 이 일이 당신의 적임자요. 당시 남북전쟁 중 북군이 계속 밀리는 상황이었고 군대에 새로운 활력을 부여줄 인물로 링컨은 스탠턴을 지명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때 보여준 링컨의 관용에 스탠턴은 큰 감동을 하였고 이후 언제나 최선을 다해 직무를 수행하며 링컨의 든든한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남북전쟁이 끝난 지 5일 후 링컨은 남부 지지자에게 암살을 당하게 되었는데 스탠턴은 링컨의 시신을 부여잡고 통곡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위대한 사람이 여기 누워있다. 시대는 변하고 세상은 바뀔지라도 이 사람은 온 역사의 재산으로 남을 것이다. 이제 그 이름 영원하리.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면 그것은 포용과 관용일 것입니다. 미국이 오늘날보다 더 분열되고 혼란스러웠을 때 링컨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적이 아니라 친구이고 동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1년 12달 365일 내내 만사 형통하시고 대박나세요. 앞으로도 더욱 좋은 방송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